에피소드 제44탄. 인생은 갑자기 확 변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똑바로 살아라. 이번 영상 역시 특별한 스크립트 없이 어제 그저께 생각해보던 것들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름길을 선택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일확천금을 노리듯이 한 번에 대박을 터뜨리려는 그런 야심을 품고 있습니다. 바로 그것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도 많아요. 그리고 인생이 하루아침에 확 갑자기 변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은 사람들을 두 가지 선택의 갈림길에 두게 됩니다. 어차피 오늘 잘못된 선택을 해도 내가 내일 당장 감옥에 들어가거나 사형을 당하거나 내일 아침에 내가 잠이 깨서 일어나면 갑자기 10억, 100억 원의 빚을 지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막 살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반면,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죠. 인생이 갑자기 확 변하는 게 아니니까 오늘부터 차근차근 좋은 좋은 선택들을 해야겠다고요. 어떤 의미에서는 이 초이스는 되게 쉬운 겁니다. 비유로 말해드릴게요. 소고기 스테이크가 있어요. 최고급 소고기 스테이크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스테이크는 비싸요. 스테이크가 비싸다는 사실 역시 인생이 하루아침에 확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처럼 사람들을 두 가지 갈림길에 둡니다. 스테이크가 너무 비싸네? 아, 너무 비싸서 안 먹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요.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스테이크가 너무 비싸. 그건 맞아. 근데 스테이크엔 영양가가 많고 너무너무 맛있어. 그러니까 나는 그걸 사 먹기 위해 돈을 벌 거고 사 먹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요. <laughs> 음, 경제적인 자유나 인생에서 아직 중요한 위치나 또는 큰 권력을 아직 획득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의 대다수를 차지하잖아요. 저 역시도 그렇고요. 그렇다고 해서 자기 잠재력을 발휘하는 거, 그리고 시간을 조금 쪼개서 독서하거나 자기의 유용성을 기를 만한 것에 시간을 투입하는 거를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마세요. 이 태도가 저는 훨씬 더 가치 있는 선택이고 태도라고 생각이 드네요. 이 주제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한 것 같고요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저녁 6시 51분이 지나고 있고요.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의견이나 저에게 궁금한 점 그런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Peace.